수원성교회 친구들, 우리 예배 준비해 볼까요? 하나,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해요. 둘, 단정한 옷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셋, 바른 자세로 앉아요. 넷, 예배 후 선생님께 보낼 사진을 예쁘게 찍어요. 준비됐나요? 이제 곧 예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 믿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겨요.
친구들, 우리 다 함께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할 거예요. 목사님이 하나님 말씀 읽을 거니까 우리 친구들 잘 들어봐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26장 11절 말씀. 아멘. 친구들, 오늘 우리 친구들 추수감사절이잖아요. 우리 친구들 감사할 게 뭐가 있을까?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 하나님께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갈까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곳은 어딜까? 어딜까요, 친구들? 아, 가나안 땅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곳, 바로 그 젖과 꿀이 흐르는 그곳, 바로 가나안 땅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오자 너무너무 기뻤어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와, 좋다. 그렇게 기쁨도 잠시 걱정이 생겼어요. 왜 그럴까요? 그런데 우리는 농사를 한 번도 안 지어봤잖아. 아, 좋은 땅에 농사도 안 지어봤는데 어떻게 농사를 지을 수 있을까? 그래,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 우리가 농사를 지었을 때 곡식이 잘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막을 짓고, 그리고 집도 짓고, 뚝딱뚝딱 짓고 곡식의 씨앗을 뿌렸어요. 그리고 포도나무도 심었어요. 와, 그랬는데 시간이 흐르자 곡식들이 무럭무럭 무럭무럭 자라서 열매를 맺게 되었고요. 포도나무에서 포도알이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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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포도알이 아주 아주 풍성하게 열렸어요. 와, 우리가 곡식을 지었는데 정말 이렇게 풍성하게 열매를 거두었네. 와, 포도도 너무너무 이렇게 알이 튼실튼실 너무 좋다. 그래, 그래. 그런데 친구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곡식을 거두고 이렇게 포도를 수확하고 난 다음에 너무너무 감사해서 우리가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그치? 우리가 하나님께 이 감사함을 올려드려야 될 것 같아. 그러면서 각자 좋은 것들을 갖고 하나님께 감사하기로 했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감사를 자기들만 감사하는 게 아니라 이웃과도 함께 감사함을 나누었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들을 아뢰었어요. 하나님, 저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우리를 건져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까지 광야 생활할 때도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하나님, 그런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도 이렇게 곡식들을 풍성하게 열매 맺혀주셔서 감사해요. 이렇게 감사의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아주 첫 양의 새끼를 갖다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고, 어떤 사람은 첫 곡식의 열매를 갖다 와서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고, 어떤 사람은 첫 열매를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렸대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했을까요? 내 사랑하는 자녀들이 야, 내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했더니 이렇게 감사할 줄 아네. 하나님은 정말 기뻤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감사함을 이웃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나누어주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이 추수감사절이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어떤 사람에게 이 감사함을 나눌까요? 바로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나누어야 돼요. 어려운 이웃이 옆에 있을 때 긍휼함을 가지고 그 사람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저쪽에 있는 할아버지가 너무너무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어하면 쌀도 갖다 주면서 할아버지 맛있는 밥 지어 드세요 이렇게 갖다 주기도 하고, 또 저쪽에 있는 할머니가 너무너무 몸이 아픈데 누군가가 이렇게 뭐 음식도 갖다 주지 않을 때 우리 친구들이 할머니 호박죽 써왔어요, 이거 맛있게 드세요 하고 갖다 주는 거. 이것이 바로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우리가 이웃에게 나누는 그런 복된 일이에요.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교회에 올 때 예쁜 과일, 곡식을 갖고 왔고 하나님의 성전에 이렇게 올려드렸잖아요. 우리 친구들의 그 감사하는 마음도 오늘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정말 정말 기뻐할 것 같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그래요. 1년 12달 감사할 게 너무 많지만 특별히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하나님께도 영광을 올려드리고 이웃과도 나누는 그런 우리 친구들이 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가정에서도 감사한 것들이 무엇이 있었는지 엄마랑 함께 오늘 예배드리고 가서 한번 헤아려 보세요. 네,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은 친구들 두 손 짝 예쁜 눈 꾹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헤아려 봤어요. 우리에게 주신 것들이 너무 감사하여서 또 오늘 거룩한 주일날 감사 예배로 우리 유아부 유치부 친구들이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평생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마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잘 들었나요? 이제 목사님 축도하고 모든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말씀대로 감사하며 살기를 소망하는 우리 친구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안녕! 네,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요즘에 날씨 어때요? 맞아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우리 친구들 옷도 따뜻하게 입고 밥도 많이 많이 먹어서 건강하고 씩씩하게 이 겨울날 감기 걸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 들을 때 목사님이 어떤 날이라고 했는지 기억하는 친구 있어요? 맞아요. 오늘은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이 추수감사 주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또 그 마음을 담아서 이웃들에게도 사랑을 전했었던 그런 귀한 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그것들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고 부모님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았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은 교회에서도 예배를 드릴 수가 있대요. 그래서 오늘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린 친구들도 많이 있어요. 아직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많이 있지만 다음 주에는 교회에 나와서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그리고 목사님 만나서 반갑게 인사하고 즐겁게 예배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는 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얼굴에 아토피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안 걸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한 몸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예찬이가 제 곁에 있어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친구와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기도할 때마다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 가족 건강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사랑하는 주님, 우리 가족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주시고 저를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트.
하나님, 집에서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지구를 만들어줘서 고맙습니다. 또 제일 중요한 거, 저를 만들어줘서 감사합니다.
하늘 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걸 다 관찰할 수 있고 모든 게 다 생기고 막 생물체들도 생기고 벌레도 관찰할 수 있고 다 고맙습니다.
하나님 동물역도 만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고기 잡아서 키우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집에서도 예배 잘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몸 건강하시고 힘내세요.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해요.
선생님, 예뻐해줘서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사랑해요.
김순애 선생님, 저를 사랑해 주시고 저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셔서 감사하고 사랑해요. 창따봉.
축복반 김순애 선생님, 저희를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해요. 선생님 너무 예쁘시고요. 선생님 힘내세요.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해요.
선생님 항상 건강하세요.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해요.
선생님 항상 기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도 선생님 위해 기도할게요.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해요.
하얀반 장서희 선생님, 코로나 잘 안 걸리게 바랍니다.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마 선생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하트!
야곱반 선생님, 말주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믿음만 선생님, 요즘 얼굴도 못 보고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요. 근데 다시 보게 되어 너무너무 기뻐요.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해요.
소만방 홍혜리 선생님, 민유리를 잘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하고 사랑해요.